오늘은 우리가 설 연휴에 가볼 만한 맛집을 1분 안에 설명해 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된 추천이니 참고 바랍니다. 첫 번째로 립셉션 카페. 개인적으로 아침 일찍 여는 카페를 좋아하는데요. 여기 오픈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위치는 서촌. 공간은 다소 협소하지만 분위기와 커피, 디저트 맛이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는 설 당일에도 오픈한다는 아주 파이팅 넘치는 식당인데요. 김밥집이긴 한데 저는 여기서 푹 익은 부추가 올라간 조선국시를 제일 좋아합니다. 슴슴하고 건강한 맛으로 가득한 곳이니 완전 추천. 자, 배부르니까 잠시 산책 좀 하고 근처에 갤러리, 뮤지엄 등 볼 것들 너무 많은 거 아시죠?
세 번째로는 만나분식. 40년간 여고 앞을 지키고 있다는 전설의 떡볶이집입니다. 어린 시절 먹었던 떡볶이 맛이 생각나는 쫄볶이와 떡튀김을 함께 먹으면 맛이 완벽하게 조화롭습니다.
마지막으로 북촌에 있는 안암 국밥. 국밥충인 나로서 이곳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일단 국밥의 비주얼도 세련된 곳입니다. 등갈비는 입에 살살 녹고 고추기름은 느끼하지 않게 맛을 딱 잡아줍니다. 특히 고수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여기 밥에 푹 빠지실 겁니다. 자, 이번 설 연휴 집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시죠.